자, 이 그래프가 이 전체의 넓이를 반으로 나눈대요. 이렇게 어떤 그래프가 될 거 아니에요. 그치? 그런데 조금 다르게 구해봅시다. 자, 어떻게 그리냐면 이런 식으로 구해. 아이고, 왜 자꾸 그렇게 되니? 자, 이런 식으로 구해봅시다. <laughs> 여기부터 그릴걸. 이런 식으로 됐다고 칩시다. 그럼 요 사다리꼴 넓이가 전체의 절반이라는 거죠. 그치? 그러면 자, 전체 넓이는 넓이가 1인 게 4개 있으니까 4야. 그러면 요 삼각형의 넓이는 2가 되겠죠? 그러면 여기 0 넣었어. 자, 여기다 이렇게 좀 크게 그려볼게요. 자, 0 넣었어. 그러면 얼마가 됩니까? 얘는 자, b가 되겠죠. B. 왜냐면 요 그래프에다가 0 넣으면 b가 되고요. 3 넣으면 뭐가 돼? 마이너스 1 더하기 b가 됩니다. 높이는 3이 되고요. 그럼 둘이 더하시면 마이너스 1 더하기 2b가 되죠. 거기에서 3을 곱해 나누기 2에 그랬더니 얼마래? 그 넓이가 2랍니다. 2 곱하면 여기 4가 되겠죠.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3 더하기 6b는 4, 6b는 7.